안녕하세요. 호주 사는 아저씨입니다. 어, 요즘 제 관심, 제, 저의 이제 최대 관심사는 앞으로 헤어 디자인을 하는 저의 직업에 에이아이가 이, 어떻게 우리의 직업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이 가게에서, 우리의 일상에서 어떤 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가지고 좀 고민을 많이 하고 많이 찾아보고 하고 있어요. 어, 여전히 아직 좀 막연하긴 한데, 음, 좀 답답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또 내가 오늘도 오전에 와서 이제 에이아이 관련돼 그래서 이제 알겠어. 이런 것들이 뭐 구글이 바드를 내놓고 오픈에이아이, 오픈에이아이가 네, 챗지피티를 만들고 그 얘네들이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 알겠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지? 근데 헤어 쪽, 이 특히 실무 쪽에서의 지금 당장 이런 엘엘엠, 예, 어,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하던데 이제 초거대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하, 사실 잘 아직은 잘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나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거는 어, 어떤 뭐 텍스, 어, 텍스트를 집어넣었었을 때 그 텍스트의 문맥을 이해를 하고 뭐 거기에 맞는 알맞은 이미지들을 뽑아내서 자동으로 영상을 만들어준다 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특히 어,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조금 더 알맞은 문맥들을 찾아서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부분들, 네, 그 정도쯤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요, 일단 뭐 이걸 굉장히 잘 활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음, 근데 지금 이런, 그러니까 보니까 굉장히 큰 툴 안에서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혁신적이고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많이 있는데, 어, 유명한 분들, 이 에이아이 관련된 굉장히 석학인 분들이 얘기를 하는 걸 쭉 정리를 해서 보니까, 이제 이 세세한 부분들, 이 버티컬, 아주 이 큰, 어, 이 거대한 이 사이즈 안에서 아주 세세한 부분들로 이제 나눠가는, 나눠져가는, 버티컬적으로 아주 나눠져가는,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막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헤어 디자인 쪽으로도 그 미용실을 운영을 하는 쪽으로도 이제 조금 폭을 조금 넓히면 이제 소상공인들한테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다가오게 될지를 계속 예의주시하면서 이걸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나가고 있는, 그래서 성공적으로 잘 접목을 시켜나가고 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들이 있을지, 그리고 그거를 또 우리들한테는 어떻게 활용을 해서 접목을 시켜나갈 수 있을지를 예, 고민을 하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크리스마스네요. 이제 내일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고 저는 오늘도 이제 정상적으로 예, 근무를 하기 위해서 예, 샵에 나와 있고요. 어, 지금 며칠 동안 그렇게 계속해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정보들을 취합을 해나가, 해나가 보고 있는 중이에요. 음. 사실 그러다 보니까 약간씩 이제 그동안에 이제 루틴들이 좀 깨지는 부분들, 뭐 독서 시간이라든가, 뭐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라든가, 그러니까 맥은 놓치고 있지는 않은데 약간씩 그게 이제 조금, 예, 옮겨가 있다 보니까 살짝 흐트러지는 느낌도 조금 생기고 하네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간단간단하게 다시 한번 좀 정립시키고 하기 위해서, 예, 원싱을 다시 한번 좀 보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균형 잡기, 어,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책을 볼 때, 예, 이렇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느끼고 하는 부분들은 아예 이렇게 페이지를 통째로 이렇게 접어놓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제도 다시 한번 보면서 느꼈었던 건 뭐냐면, 의지력, 의지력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제가 이 부분을 깨닫기 시작했었던 게 벌써 한 십 년 정도가 좀 넘어가는 것 같은데, 사람이 의지력만큼 간사하고 아주 쓸, 아주, 아주 하찮은 게 없다라는 생각을, 예, 해봤습니다. 당장 지금 같은 경우만 봐도 내가 의지력을 가지고, 음, 지난 일 년 넘게 동안 계속 해왔었던 이 루틴이 잠깐의 다른 관심 분야가 생김으로 인해서, 예, 이제 깨지게 되는 부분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어, 그 심리학자 김경일 교수님 이제 영상에서도 예전에 이제 많이 나오고 했었던 부분들인데, 내가 하루 동안에 쓸 수 있는 의지력의 그런 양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무언가를 갖다가 하기 위한 의지력, 이 부분들은, 이 부분들을 이제 책에서 원싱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그것이 가장 충만하고 가장 높은 순간이 되는 그 시점을 잘 파악을 해서 그 시간에 내 의지력을 다해서, 어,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을 해치워 버리고 나면 어, 그 외에 좀 덜 중요한 일들은 예, 큰 의지력을 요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냥 가볍게 가볍게 해결을 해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어제 이 부분들을 다시 좀 보면서 음, 이 만족을 지연시킨다, 만족지연이라고 하는 말로 이제 설명을 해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의지력이 늘 내가 의지력을 가지고 싶다고 해서 예, 지갑에서 돈 꺼내 쓰듯이 아무렇게나 막 꺼내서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책에서도 이제 소개를 하는 거와 같은 내용들이 음, 그 다들 많이들 들어보셨던 그 마시멜로 테스트. 아이들한테 마시멜로를 준, 마시멜로가 있는 방 안에다가 넣어놓고 십오 분, 삼십 분 뭐 이렇게 기다리게 해서 이걸 갖다가 잘 버티고 나오면 두 배를 주겠다. 아니면 그냥 그것만 먹고 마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랑도 같이 같은 맥락을 가진 부분들이 아닐까 싶은데, 어, 지금 당장 내가 행복한 일을 할 것이냐, 아니면 나의 지금 당장의 행복을 좀 뒤로 미루고 갈 것이냐. 요즘은 보면 지금 당장에 내가 행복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그때그때 순간을 즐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 부분들이 꼭 행복한 부분들이 아니라 그냥 순간을 즐기는, 그러니까 요즘 너무 많이 이렇게 화두가 되고 있는 도파민 관련된 부분들인 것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쾌락, 즐거움, 흥분 이런 것들을 즐기는 거에 예, 의지력을 쏟지 못하고 지금 당장에 그거 갖다가 그냥 예, 취해버리고 나면 이후에 오는, 이후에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에 대한 부분들을 포기하고 그 순간을 이제 지내버리게 되는. 네, 그래서 왜 나중 때문에 지금의 행복을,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걸 하지 말아야 되냐? 뭐 하지 말라는 건 아니겠죠. 예, 하면 돼요. 근데 음, 미래를 대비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은 어떻게 보면 뭐 반쪽짜리 같은 삶이 아닐까? 그러니까 늘 쾌락과 흥분, 뭐 재미 이런 것만 추구하면서 살 수는 없으니까는요. 뭐 어떤 사람들은 얘기들을 해요. 늘 난 그렇게 하면서 여태까지 살아왔는데, 근데 여태까지만 살아왔으니까 나중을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약간의 의지력을, 어, 아, 약간의, 그러니까 많은 의지력을 가지고 내가 필요한 곳에 자잘자잘한 의지력들을 사용을 하면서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행복감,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찾아가면서, 어, 나중에 행복 때문에 지금을 미루라는, 지금 행복을 미루라는 게 아니라, 어, 그걸 당장 지금 취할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약간의 이제 도파민적인 행복인 부분들을 의지력을 사용을 해서, 예, 조금 그 기간을 살짝살짝씩 뒤로 미뤄가다 보면 어, 이후에 우리의 삶들은, 살아가는 부분들은 분명히 더 큰 보상으로 우리한테, 예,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그 요즘 이제 한국에서도 많이 유행하고 있는 월천 벌기, 예, 이런 부분들과 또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월천을 벌어본 사람으로서 또 지금 지나와서 생각을 하면 그때 이제 제가 그걸 계속 된 삶으로 영위를 시키지 못하고 해봤었다라는 과거의 이제 부분에 머물러 있는 게 그때 이제 제가 실수했었던 부분들이 그런 거죠. 어, 내가 월천을 계속 벌고 월천을 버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걸로 그런 소득으로 인해서 그때 당장의 행복감을 이제 만족시키는, 예, 그런 부분들로 살다 보니까, 예, 미래가 없어진 거죠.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부분의 보답으로 저는 한 지금 오 년 동안 빚을 갚아나가고 있고, 어, 그러면서 이제 살아가고 있는 중인 거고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이제 그 이후로 깨달았었던 거는, 음, 내가 얻고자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어, 많은 의지력들을 동원을 해서 그걸 지키기 위해서도 노력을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예, 그것들을 꾸준히 지속시키고 영위시킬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조금 더 내가 느낄 수 있는 행복감을 조금 더 큰 것에 가지는 거, 가지게 되는 것에 대한 부분들, 예, 뭐 그런 쪽으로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살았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지금은 그 비록 이제 그때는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실패를 했, 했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경험이 쌓이고 그걸로 인해서 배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이제 더 나은, 예, 저의 인생을 위해서 좀 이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어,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예. 그러니까 네가 에이아이를 배워서 뭐 할 건데 모르죠. 저도 저도 몰라요. 제가 에이아이에 관련된 부분들을 이런 수박 겉핥기식으로 배워봐야 어, 내 인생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래도 배워보는 거예요. 어, 그런 걸로 인해서 어, 재미있는 현상들은 어떤 거냐면, 저희 이제 고객님들 중에서 이제 컴퓨터, 컴퓨터 공학 관련된 이런 에이아이라든가 뭐 딥러닝이라든가 이런 뭐, 어, 프로그램 개발이라든가 뭐 프로그램 관련 이런 쪽 관련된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럼 그런 분들이 오시면 얘기할 거리가 생기는 거죠. 그것만으로도 공부를 하는 이유가 충분히 됩니다. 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관심도를 내가 표현, 이제 표현을 해주면 그분들은 헤어에 관한 부분들은 단순히 머리만 자르러 오니까 잘 모르는 부분이지만, 그분들은 자기 일에 관련된 부분들을 가지고 전혀 관련 없는 사람이 관심을 가져준다 라고 했었을 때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실생활에서 느끼고 자기가 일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별로 아니, 별거 아닌 것처럼 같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어, 개인적인 의견, 그리고 소스, 뭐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대화를 통해서 끌어나갈 수 있게 되니까요. 그러다 보면 예, 고객들하고 그런 어떤 접점들이 생겨서 스몰 토크가 이제 길어지다 보면 어, 그만큼 시술하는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나게 되겠죠. 어, 그 시간이 단순히 어떤 시간 때우기 식의 그런 시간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고객과의 대화를 통해서 얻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늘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그거는 고객한테도 좋고 저희한테도 좋고 서로 윈윈할 수 있고, 예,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혀 나와 상관없는 부분이라도 어, 보고 읽고 배우고 하는 부분들은 언제나 늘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잡다한, 잡다한 지식, 예, 잡학, 잡, 어, 세상에서 알쓸, 알쓸신잡이라고 하나요? 뭐 하여튼, 예, 그런 지식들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이제 잘 쌓아가다 보면 그 숫자, 그 습자지 같은 지식들도 쌓여서 결국 하나의 나만의 것이 되니까, 예, 무언가를 배우고 공부한다는 부분들은 늘 항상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 의지력에 대한 부분들, 이것들을 제가 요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라고 하는 부분들의 것들과 합쳐서, 예, 이제 뭐 고객과의 접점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 기록으로 좀 남겨봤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즐겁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저는 이제 내일 쉬는 날입니다. 네, 저도 푹 쉬고 화요일날 다시 또 영상 찍어 볼게요. 감사합니다. 즐겁고 의미 있고 행복한 날 보내세요.